디스커버리 브릭, 닥스벨트, 아비브 솝. 쇼핑왕이 선택한 득템들을 소개합니다. 남성 패션과 뷰티, 놓칠 수 없죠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디스커버리 브릭과 멋스러운 키링 세트. 시원한 블루 컬러가 돋보이며 지금 바로 109,000원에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완성할 기회. 4위입니다. 파란코리아 보도벽돌 50T 한 박스로 튼튼하고 멋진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세련된 블루 컬러의 블루브릭을 16,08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시공하여 오랫동안 아름다움을 유지하세요. 3위입니다. 아비브 페이셜 블루 브릭 솝 바다포도향으로 산뜻한 시작을 14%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에 활력을 더하세요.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브릭오유 트레일 러닝 조끼 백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이 백팩을 52% 할인된 22,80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싱그러운 바다포도향이 가득한 아비브 페이셜 블루 브릭 솝 21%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가꿔보세요. 3개 세트로 넉넉하게 사용하며